행복이음 팀들이 원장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대전의 행복이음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지구 행복이음 하프단입니다. 오빠 생각 그대로 멈춰라 연주하겠습니다.
I.
너무 어땠어요? 너무 잘했죠? 네. 아, 이거 지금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저는 막 눈물이 막 날라 그래요. 예.
예, 감동이에요.
네. 하, 예, 우리
너무 감동이에요. 권사님, 저희 교회에 발달 장애 담당하시는 목사님 사모님도 지금 굉장히 관심 갖고 하고 싶어 하고 있어요.
예. 예.
어.
네.
조금 힘은 들어도는데 우리 행복이 원장님, 우리 친구들이 크로마하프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아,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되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재밌게 지금 하고 있어요. 노래도 신나게 부르면서요. 앞으로 더 많이 이제 연습 많이 해가지고 진짜 <laughs> 전국대회 한번 나가야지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자, 소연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소연이는
아니,
소연이 안녕.
네, 안녕.
네. 예. 소연이는 한쪽 눈이 안 보이고 지금 뇌 수술을 열일곱 번 했지만은 노래는 두 번만 들으면 그 노래를 다 외워요. 외우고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리저리 다니면서 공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노래는 금방 배우고 하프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혼자 독주도 하고 했는 거 봤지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네, 그 다음에
안녕.
네, 네.